안녕하세요 여러분, 깡통소리입니다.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, 고기를 잡으러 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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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으로, 뭐 자꾸 왜 난 산으로 가지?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. 여러분, 오늘은 왜 갑자기 고기 잡는 타령을 하냐고요? 비 올 때 제가 날구지한 고기 잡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요. 비가 오는 날이면 저는 오빠하고, 아참, 그 오빠는 몇 해 전에 하늘나라 인구가 되었어요. 그 오빠하고 저는 얼개미랑 할치랑 고기그릇을 들고 집 앞 또랑으로 나갔어요. 비가 오면 어르신들 말씀이 고기가 새로운 물냄새를 맡고 올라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. 이게 진짜 그 또랑에 나가보면 물이 건무리한 물이 막 내려가고요. 그런 데를 잘 잡아서 오빠는 얼개미를 갖다 이렇게 댔어요. 그리고 저는 위에서 풀 같은 것이 난 곳 고기를 다리로 톡톡톡톡 콩콩콩콩 하면서 이렇게 몰아오면 오빠는 얼개미를 적당한 시간에 탁 들어요. 얼개미가 뭐냐고요? 넓적한 나무로 된 이렇게 둥그란 바퀴에다가 속에는 이렇게 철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도구인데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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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곡식이랑 뭐 돌이랑 가려내는 도구고요. 할치는 삼각뿔처럼 생겼는데 한쪽이 터져 있어요. 그러니까 삐죽하게 생겨서 고기가 이 넓은 쪽으로 들어가면 밑에는 좁으니까 도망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좀 넓은 곳에는 할치를 댔고 좁은 또랑에서는 얼개미를 댔고 그렇게 해갖고 고기를 잡았거든요. 오빠가 얼개미를 탁 들으면 얼개미 속에 진짜 고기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들어있었어요. 붕어 새끼, 송사리, 미꾸라지, 중태기, 모래무지, 가끔 지가 고긴 줄 아는 깨구리, 올챙이, 아, 새뱅이도 있어. 새뱅이가 뭐냐고요? 아, 새뱅이가 우리 동네는 새우를 새뱅이라고 그랬어요. 오빠는요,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고기가 잘 잡히잖아요. 그러면 좋아서 입이 이만큼 벌어지고, 고기가 내가 안 했어도 고기가 없으면 안 잡힐 수도 있잖아요. 고기가 도망갔을 수도 있고. 그러면 날 보고 잘못 몰았다고 막 핀잔을 줬어요. 그러면 정말 속이 상하죠. 그거 삐치고. 그러니까 이제 질질 우는 거지. 나 안 해. 네가 해. 그럼 네가 해. 나가 안 해.
그러면서 정말 토닥토닥 진짜 많이 싸웠어요. 고기를 이제 잡아가지고 돌아오는 길에는 이제 얼개미도 들기 싫으니까 얼개미를 탁 집어갖고 머리 위에다 후딱 쓰고, 오빠는 고기 잡은 고기하고 할치를 들고 오고 나는 그렇게 얼개미를 들고 오는데, 아는 그 타이어표 검정 고무신이 어째 그렇게 잘 비껴지는지 오다가 삐그덕삐그덕 몇 번 하면 그냥 탁 벗어갖고 이렇게 양쪽 손에다 검정 고무신을 들고 집에를 와요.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웃기겠나. 머리에다가 그거는 뒤집어 쓰고 고무신 들고 이렇게 이렇게 오니, 지금 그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야, 정말 오지랖 애들, 어? 그 생각이 <laughs> 들어요. 그때는 재밌기만 했어요. 어, 비를 맞고 그걸 해서 그런지 잡을 때는 그렇게 추운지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일이 다 끝나고 오다 보면 엄청 추운 거예요. 달달달달 떨면서 갔다가 고기 그릇은 내팽개치고 얼른 가서 이제 엄마 추워 죽겠다고 덜덜덜 입술이 시퍼래갖고 들어가면 엄마는 얼른 그 감자 수제비를 끓여주셨어요. 그리고는 그 아궁이에다가 괜한 군불을 지폈죠. 그리고 그 앞에다가 양은 밥상에다가 감자 수제비를 이렇게 떠주셨어요. 그러면 따뜻하게 타는 그 아궁이 앞에서 뜨끈한 감자 수제비를 이렇게 먹다 보면 그 오들오들 떨었던 그 몸이 사르르 녹는 그거를 느껴요. 아, 천국이죠. 그게 천국이 따로 없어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고기 잡는 날 날구지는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했어요. 여러분 혹시 어죽 생각 안 나세요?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. 안녕.